호박고구마 캐고 있어요. 호박고구마가 더 잘 됐어요. 낫으로 이파리를 베고 호박고구마 캐고 있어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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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호박고구마가 더 잘 됐네. 밤고구마보다, 아, 꿀고구마보다. 우와, 호박고구마. <laughs> 아, 맞아요.
호박고구마 아닌 것 같은데?
호박고구마잖아, 줄기가.
색깔이.
아니, 맞아요. 호박고구마 맞아.
호박고구마도 이게 밤고구마처럼 생기나?
아, 그럼.
이건 더 맛있겠네.
그럼. 아니, 그렇게 치면 안 되지, 여보. 거기서 쳐야지. 뽑아갖고 치기가 나쁘잖아. 호박고구마가, 야, 이건 되게 크다.
음.
뭐, 이거는 쬐깐한 것도 있는데.
하나.
아유. 그리고 고구마가 땅속 깊이 안 들고, 여보. 이렇게 들었네. 우리 그전에는 막 땅속 깊이 들어가지고 뿌리 찾아 내려 캐느라고 힘들었잖아. 여러분, 호박고구마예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호박고구마 땅이 질어가지고 캐기는 안 좋은데 그래도 어머, 한 군데서 되게 많이 있네요. 어머, 이렇게 호박고구마가 또 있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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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뿌리. <laughs> 아우, 신기해. 여보, 그래도 꽤 있어. 귀여워. 아우, 귀여워라. <laughs> 아우, 귀여워. 땅이 질어가지고 흙이 그냥. 아, 으쌰, 으쌰, 으쌰. 와, 그래도 한 군데에서 몇 개 나오나? 이거 봐. 둘, 얘는 작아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1개 나왔어. 작은 거 빼고. 와, 잘못 캐면 상처나. 와, 이거 봐. 오, 여기 또 옆에 가서 있나봐. 와, 아, 뭐야. 아, 뿌리구나. 와, 어디로 가 숨었냐? 여기 있다. 여기 있고. 아우, 요렇게 생겼어. 와, 고구마다. 여보, 호박고구마 맞아. 저기 빨간색이야. 아우, 쬐까네. 얘는 쬐까네. 이 찌끄마라. 우와, 와, 대박. 여보, 손 좀 쥐어봐. 보여주게. 구독자님들. 와, 이렇게 많이 들었어요. 이렇게 크고 고구마, 호박고구마 한 군데 몇 개지?
한 군데, 한 군데.
<laughs> 몇 개야? 부러뜨리지 마, 여보. 상처 내지 마. 아우, 세상에 웬일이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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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, 들어봐, 여보.
우와.
오, 오, <laughs> 와, 신기하다.
한 군데서 이렇게 들어야 막.
와, 와, 몇 개인가 한번 쉬어봐, 여보.
몰라.
응? 이거 몇 개야?
그렇게 들으면 괜찮은 게 다.
와, 내가 쉬어볼게.
한 군데를 들었으니까. 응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3개.
그렇지.
와, 호박 고구마가 한 군데 13개.
이렇게 들어야 돼.
와,
괜찮은데, 이게 다 캔 거야, 이게. 한 군데서.
그러니까 그냥 캐기가 쉽네?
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들어야 정상이거든.
어, 캐기가 쉬워.
그렇게 들으면 엄청 나오지. 근데 다들 이게 순이 제대로 안 못 들어가지고, 못 드는 거야.
어, 어. 그러니까, 아,
응. 여기 이제 다 죽었잖아요. 죽었잖아요. 한 군데가 살아가지고.
어, 응.
됐어.
여보, 봐. 와, 호박고구마, 와. 여보, 이 소감을 한 말씀 해주세요.
응?
<laughs>
이거는 소감 확실하게 막을 게 없어.
왜?
하나 있고 물 여러 개 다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지금 여기 캔 중에서 얘가 제일 많이 있고, 크기도 그렇고.
그러니까 다 이렇게 나와야 정상이라고. 근데 이게 올해는 그냥 대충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데가 별로 없어.
아, 어, 어, 그래요?
이게 고구마가 많이 안 나와요.
어,
내년에는 제대로 하겠습니다.
알겠어요.
예.
기대할게요.
예, 그만. 끝.
네. 와, 길게 들었어. 와, 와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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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렇게 됐어. 어우, 이렇게 됐다.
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무슨 일이야?
아니, 제대로 순대 들었다니까, 이거.
오, 이렇게 길게?
응.
와, 무슨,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길게 들었어?
이거 봐. 이거 봐. 쌓여, 쌓여, 쌓여.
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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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, 재밌어.
이거 봐, 이거 봐.
와, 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왜 이래 있는 거야, 얘네들.
고구마 두룩이다, 두룩.
어, 두루기. 아우, 웃겨. 너무 웃긴다. 아우, 진짜 신기하다. 나 이렇게 고구마, 이런 고구마 처음 봐. 이렇게 따닥따닥따닥따닥 붙어가지고, 여보, 그치?
이렇게 들어야 정상이거든.
우리 옛날에 고구마 캘 때 막 쫙 땅속 끝에 있었잖아. 그치?
그래, 그때는 막 하나 하려고 막 기억했잖아.
어, 근데 이거는 그냥 위에만 캐면 되니까.
이거는 막, 이거는 쌓여있잖아, 쌓여.
어, <laughs> 웬일이야.
이거, 이게 정상이야, 이게.
아우, 너무 웃긴다.
얘가 순이 두 개 있구나, 얘가 하나, 얘가 하나 있구나.
어, 순이 두 개가 붙은 거야, 그럼?
그랬나 봐.
사랑, 사랑스러워. 아우, 사랑스러워.
이렇게, 이게 정상이거든.
응. 아우, 사랑스러워.
응.
아우, 고구마. 우와,
결려.
우와,
아까부터 작은 갑자기.
응? 우와. 상처 나면 안 되니까 저장해놓고 먹어야 되니까, 그치?
우와.
우와, 우와, 이거 어떻게, 이렇게, <laughs> 어떻게 들어? <laughs> 어떻게, 우와, 우와, 우와.
이게 별로 큰 건 없어. 이게
아니, 근데 사이즈가 여보, 적당해.
다 자라.
내가 볼 땐 적당한데?
아까 그게 제일 좋았어.
아니야, 이것도 좋은데? 이거 너무 좋은데?
여기도 꽤 나와, 개수는요.
와,
개수는 꽤 나왔잖아요.
와,
어우, 이게 이렇게 나오나? 엄청 나오거든.
그니까.
어.
와,
없어, 이제. 이거 하나 있다.
재밌어. 별이 거.
이제 끝.
<laughs> 별이 거.
이렇게 들으면 괜찮은 거든.
어.
이렇게만 들으면은, 이 깊이 들은 게 없잖아.
그렇게 만들고 이제 밑에는 파도 없어.
깊이 들은 게 없잖아. 이래, 이렇게 항상 이게.
그러니까, 와,
되게 좋고.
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
끝. 뿌리같이 고구마가.
고구마가 왜 이렇게 길어?
응, 이거 봐. 몰래 소나뿌리같이, 이거 봐.
어디까지 갔어?
에,
<laughs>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여보, 부러지는 거 아니야?
어우,
와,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길어?
뭘 이렇게 길어?
아우, 얘 뭐 꼭 뱀 같아.
아우, 뿌렸다, 씨.
왜 이렇게 길어? 우와, 우와. <laughs> 아니, 무슨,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돼, 이게 고구마가?
고구마 왜 이렇게 길어? 뭐, 이거, 저, 소나무 뿌리같이 뭐 이래?
손, <laughs>
아싸.
아우, 이게 몇 센치나 될까? 아우, 진짜.
이게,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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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, 이런 고구마 처음 봤어, 이런 고구마. 아우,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꼭 뱀 같아. <laughs> 아우, 거기 또 있네?
여기도 있어.
거기 또 있네? 어머머머머머. 어머, 웬일이야.
있는 데는 있다니까, 그러니까.
아, 진짜 신기하다. 초보 농부 맞아? <laughs> 초보 아닌 거 아니야?
아, 내 힘이 없어, 그래, 지금. 갈비뼈가 나가지고, 힘을 못, 힘을 내가지고, 아우.
아유, 누가 넘어지래? <laughs> 누가 넘어지래, 그러니까.
힘을 못, 힘을.
아우, 이제 다 나온 거야?
응.
정말?
아, 이 정도 많이 나온 거야, 그래도.
또 있는 거 아니야? 또 있는 거 아니야?
없어.
없어?
응.
아까 거기 뿌리 저기 한데.
아, 이 정도 많이 나온 거야, 여기 이제.
거기 뭐 없어?
아니, 이거.
응.
됐어.
한 군데에서 이렇게 나온 거야?
아, 그럼 많이 나온 거야, 그것도.
몇 개야 이건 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
아니, 그 정도 많이 나온 거지, 뭐, 얼마나.
저 뿌리 말고. 11개, 11개.
왜, 그 정도 많이 나온 거라고.
와, 진짜 신기하다. 와, 없어?
없어, 이제.
응.
나도 찍어야겠다.